자, 이제 본격적으로 폴을 배워볼까요? 자, 오늘은 첫날이니까 정말 폴 댄스 할 때 가장 기초적인 것만 알려드릴 거예요. 폴 워킹. 자, 준비 자세부터 알려드릴게요. 폴 옆에 10cm 정도 옆에 서주시고요. 그대로 뒤꿈치 up. 오른손은 최대한 위로 잡아줄게요. 왼손 허리 옆에. 그리고 골반과 폴 사이 간격을 최대한 멀리 떨어뜨릴 거예요. 손을 잡고 있는 상태로. 자, 오른쪽 무릎 살짝 접어서 왼쪽 무릎 위에 올려주실 거고요. 자, 이게 워킹 준비 자세예요. 준비 자세에 서 있을 때부터 가슴도 활짝 열고 복부에도 힘주고 정말 당당하고 내가 제일 예뻐 이런 <laughs> 자세로 서 계시면 됩니다. 자, 그대로 오른쪽 다리로 왼쪽 다리 쓸면서 올릴 거고요. 자, 앞에 발을 짚어줄 거예요. 자, 이번에 왼발 쓸고 그대로 옆에 다시 오른발 쓸고 뒤에 왼발 쓸고 제자리로 올 거예요. 네, 이렇게 4번 만에 처음 자리로 다시 올 거예요. 잘하셨어요. 발은 폴이랑 가까이, 골반은 폴이랑 멀리 떨어뜨릴 거예요. 몸은 최대한 활자세를 유지해 주면서 할 거고요. 중력 때문에 손이 계속 내려갈 거예요.
미끄러워요, 조금.
그쵸? 내려가는 손은 위로 위로 계속 잡아주면서, 하지만 골반은 폴과 붙지 않도록 멀리 떨어뜨려 줄 거예요. 자, 오른발부터 쓸면서 갈게요. 1, 2, 3, 4. 한 바퀴만 더 돌아볼까요? 5, 6, 7, 8. 자, 처음 자리로 와야 돼요.
네.
잘했어요. 두 바퀴 돌고 이번에는 방향을 바꿔줄 거예요. 저를 따라서 같이 해볼게요. 자, 첫 준비 자세부터, 자, 오른발부터 쓸면서 갈게요. 1, 2, 3, 4, 5, 6, 7. 자, 8 처음 자리에서 오른쪽 다리 들고 방향을 싹 바꿔줄 거예요. 네, 잘했어요. 다시 오른발부터 갈 거예요. 1, 2, 3. 어디가? 발 어딨어? 자, 발 너무 멀리 있어요, 지금.
뭐 하셨죠?
발은 멀리 안 가게. 폴이랑 가까이.
아, 맞아, 맞아.
응. 4, 5. 자, 어디가? 어디가? 자, 폴 주변을 돌 거예요. 6, 7.
뭔가 저는 이상한 것 같은데?
자, 워킹 하나씩. 자, 마지막 왼발 제자리에서 오른발 들고 방향을 싹 바꿔줄 거예요. 방향 바꿀 때는 오른쪽 다리 들고 바꿀 거고요. 배 힘을 딱 주고 방향을 바꾸고 나서 몸 흔들리지 않게 복부를 힘을 딱 줄 거예요.
발바닥이 너무.
방향을 바꾸고 몸 흔들리지 않게. 자, 폴 워킹 어떠세요?
아, 생각보다 그냥 워킹이라 해가지고 그냥 걸으면 되겠구나 했는데 하나하나 어려운 게, 아니, 쉬운 게 없네요.
그쵸? 복부도 긴장을 해야 되고 뒤꿈치도 높게 들어야 되고 떨어지는 팔은 위로 위로 잡아줘야 되고 워킹 하나 했는데도 전신에 네, 자극이 오죠.
네. 근데 이게 가장 기초인가요?
이게 기초 중에 기초입니다.
아, 기초가 이렇게 힘들면은 나중에 딴 건 어떻게 하지?
다른 것도 힘든데 배우면 배울수록 재밌을 거예요.